반갑습니다. 이공이공 세종충남 지역통일선봉대 대장 박철입니다. 음. 네, 저희 지역통일선봉대는 한미 워킹그룹 해체와 한미 어, 군사훈련 중지, 어, 남북합의 이행을 어, 필두로 해서 자유통일 실현을 목적으로 어, 삼 일 동안 지금 지역에서 어, 투쟁 및 선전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삼 일 동안 어, 노동자, 아, 농민, 그 다음에 정당, 어, 지역에 있는 천안, 아산 지역에 있는 어, 시민들을 어, 함께 지금 대략 한 팔십여 명 정도가 삼 일 동안 함께 투쟁하고 있습니다.
네, 민주노총 세계 세종 충남지역본부 수기부장 강호동입니다. 이번 그 이공이공 세종 충남지역 통일선봉대 사실 전농 충남도연맹도 결합하고 있고요. 당도 결합하고 있고 지역의 민주단체들도 어, 상당 부분 결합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민주노총 세종 충남지역본부가 많은 관심 속에 주된 그, 어, 역할들을 하는 이유는 어, 참가 대상 중에 칠십 퍼센트가 노동자들이고 조합원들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노동자 조합원들이 가장 앞장서서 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민주노총 세종 충남지역본부가 사실 이공이공 세종 충남지역 통일선봉대의 주된, 어, 배후이자 주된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함께하는 우리 지역 통일선봉대 동지들과 어, 수련을 통해서 올해를 평가를 하고 내년에 지역에서 통일사업들을 어떻게 할 것인지 다시 계획, 어, 계획을 세우는 그런 계기를 가질 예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공이공 세종 충남지역 통일선봉대 집행위원장을 맡은 천안, 아, 진보당 천안시위원회 위원장 김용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 이공이공 세종 충남 지역 통일선봉대는요, 어, 올해 십삼 년 만에 처음 지역에서 통일선봉대의 통일의 문을, 문고를, 물꼬를 새로 열고자 조직되었습니다. 그래서 각 노동조합의 어, 노동자들, 농민들, 시민단체, 진보정당의 당원들이 함께하고 있고요. 어, 천안 아산 지역에서 시민들을 만나서 통일의 새바람을 일으-, 일으키고자 일박 삼 일 동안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활동의 주요 목표는요, 어, 내정간섭 없는, 어, 한미 워킹그룹을 해체를 요구하고 있고요. 그리고 남북합의 이행을 통해서 남과 북이 지금과 같은 긴장과 대결을 벗어나서 다시 평화 통일의 협력을 갖는, 예, 그런, 어, 국면을 새로 열고자 저희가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뭐 어쨌든 그동안 지역에서 지역 통일선봉대 활동을 이어가고자 노력을 했는데 어, 뭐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예, 오랜만에 지역에서 예, 중앙에 예전에 중통대 활동을 중심으로 했다라면 올해는 우리가 지역을 기반으로 해서 지역을 중심으로 활동해보자라고 해서 다시 좀 큰 결의를 가지고 지역의 동지들이 예, 조직을 같이 함께 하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서비스연맹 대전 세종 충청지역본부 사무국 맡고 있는 선춘자입니다. 이번 이공이공 세종 충남 지역통일선봉대의 교육 주최를 맡게 됐고요. 어, 이번 교육은 어, 한미 워킹그룹이 도대체 뭔가를 우리 통선대 대원들이 잘 이해하고 시민들과 공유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목표고요. 그리고 이왕에 어, 조국의 자주적이고 평화적인 통일을 이야기해야 되기 때문에 북에 대해서도 조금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교육을 진행하는 게 목표였고, 우리 통선대원들 너무나 열심히 잘 함께 해주셔서 즐거운 시간 가졌습니다.
전교조 충남지부장 전장권입니다. 어, 예전 팔십 년대 그 통일선봉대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뜨거웠던 열기, 통일의 함성으로 남과 북이 하나 되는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노력했던 대학 시절이 아직도 여전히 그렇게 해야 되는 현실이 참 안타깝지만, 그래도 많은 국민들 사이에서 에, 미국에 대한 어떤 이제 해결, 결국 미국은 이제 그들의 나라로 돌아가서 그들의 내지나 내처, 내정이나 잘하길 바랄 뿐입니다. 그리고 현재 한미 워킹그룹 해체 반드시 정부와 민주당에서 강력하게 해결해 나가야만 국민들의 저항을 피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반드시 워킹그룹 해체하고 남북 합의 이행해 주길 바랍니다. 네.
기어이 우리 배에 가고야만다. 조국의 신새벽을 열어간다. 통일선봉대. 안녕 부끄럼 없는 내 청춘이다. 귀한 목숨이다. 자주민주와 통일의 한 길에서 투쟁 투쟁이다. 기어이 우리 대에 가고야만다. 조국의 신새벽을 열어간다. 통일선봉대. 조국의 신새벽을 열어간다. 통일선봉대.